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제목 세상을 깨우치시는 진리의 성령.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일을 미리 보여주는 듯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핍박함이 곧 예수님께 대하여 하는 것이라 말씀하신 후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를 출교할 것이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출교는 이방인처럼 하나님께 버림받고 삶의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또한 죽이기까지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할 것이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유대인들의 손에 의해서 너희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러한 죽음은 죄인이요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처럼 보여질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심은 겁을 주시려고 하심이 아닙니다. 단순히 일어날 일을 알려주시고자 하심도 아닙니다. 실제 그러한 일을 만났을 때에 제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일을 만났을 때 도우실 성령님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그때에 성령이 오셔서 죄, 의, 심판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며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다시는 볼 수 없는 것이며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제자들이 이 말씀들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다. 성령께서 오셔서 다 알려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순교하였습니다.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말씀과 초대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의 예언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과거의 예언들이 이루어진 같이 앞으로 일어날 일의 예언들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일어나 거짓 선지자들과 세상의 왕 같은 자들의 손을 빌어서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죽일 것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환난과 핍박만이 예언대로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에 역사하셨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날과 마지막 때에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시면서 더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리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부활의 주를 보여주심으로 약속을 지켜주신 것 같이 마지막 때에도 영광의 주, 심판의 주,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시는 주님의 영광을 우리들에게도 나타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지키다가 겪게 되는 환난, 핍박과 고난을 예언되어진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견디고 또 견디어 승리케 하옵소서. 십자가의 사망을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심과 같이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일들에 속지 말고 끝까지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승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